안녕하세요. 지금 이 시간에도 식물을 키우시는 분들께서 엄청 실이 많이 바쁘실 것 같습니다. 며칠 전에 추워진 날씨로 더 안으로 다 들어 놓았다가 오늘은 또 날씨가 따뜻해져서 지금 밖으로 다 드러내실 것 같습니다. 많이 힘드시죠? 허리도 많이 아프실 것 같습니다. 저도 올해는 유난히 날씨가 많이 추워졌다 따뜻해졌다를 반복을 하면서 한 3번, 4번 정도는 들어놓았다가 내놓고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. 저는 오늘 새벽 6시 30분부터 다 이 아이들을 내놓았답니다. 다 내놓고 조금 전에 물을 주고 있는데 갑자기 튤립이 너무 이쁘게 피어서 갑작스럽게 영상으로 담아보고 있답니다. 이 아이들은 제가 꽃향기 야생화에서 작년 좀 일찍 초겨울에 구근을 주문을 했답니다. 두 종류를 주문을 했는데 지금 밑에 있는 이 아이는 함께 제가 식재를 했는데 이 아이는 지금 아직 피지를 않고 있답니다. 제가 튤립을 좀 해마다 조금 보려고 식재를 하는데요. 저는 이렇게 예쁜 튤립은 처음 본 것 같습니다. 잠시 좀 일어나서 조금 수술 쪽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지금 이 아이들이 아까 오전에는 활짝 피워주어서 꽃 속에 있는 수술이 참 예뻤답니다. 지금 또 튤립이 밤이면은 잎을 또 다무는 것 같습니다. 저도 작년에도 키워봤는데 잘 기억이 안 난답니다. 정말 이 아이는 참 예쁩니다. 제가 어제 참 예쁘게 영상으로 담았던 우리 집 나는 크루스는 제가 물을 줬기 때문에 힘이 없어서 살짝 옆으로 지금 누운 것 같습니다. 지금 뒤에 보이는 일본 비올라는 앞으로 얼굴이 점점 예뻐질 것 같습니다. 지금 아이들이 다 아직 물이 마르지를 않아서 모두 힘이 없는 상태랍니다. 또 이 아이는 제가 개인적으로 꼭 좀 키워보시라고 추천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. 향기가 참말로 좋은 향기 초롱이랍니다. 제가 어쩌다가 보니까 분갈이를 아직 못 해줬답니다. 얘가 향기가 너무 좋아서 지금 우리 집 옥상에 벌이 작년보다 2배는 더 많이 날아오는 것 같습니다. 꼭 한번 키워보시라고 추천을 드려본답니다. 옆으로 살짝 보니까 어제 함께 예쁘게 담았던 돌단풍도 한번 담아본답니다. 돌단풍은 봄에 제일 먼저 꽃을 피워주죠. 꽃말도 참 좋습니다. 희망이라는 꽃말을 가지고 있답니다. 또 다른 아이들도 서운해할까봐 한번 천천히 쭉 담아 본답니다. 튤립은 10분을 봐도 참 예쁩니다. 애니시다는 지금도 한창 피워주고 있답니다. 제가 너무 많이 들여놓다가 보니까 이번에 장미는 들여놓지를 못했답니다. 근데 이 아이들이 꽃잎 하나 상하지를 않고 단디 잘 견뎌 주었답니다. 장미는 참 강인한 것 같습니다. 또 어저께 예쁘게 담았던 네메시아하고 저 아이가 애기 금오초인데 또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답니다. 저 아이들도. 그리고 제가 또 버베나를 들여놓지를 못했답니다. 그랬더니 냉해는 약간 입은 것 같은데 지금은 좀 회복을 한 것 같습니다. 또 이 아이들 키우면 키울수록 좀 매력이 있는 캥거루 발톱은요, 밑에서 꽃이 참말로 많이 나와주고 있답니다.
다시 한번 목마가렛도 참 예쁩니다. 지금 뒤에 있는 수국도 다 촉을 태우고 있답니다. 다시 한번 튤립이 너무 예뻐서 제가 오늘 사실 외출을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튤립이 너무 예뻐서 꽃을 영상으로 담아보고 있답니다. 또 볼 일은 다음에도 볼 수 있지만 우리 집 튤립은 지금 딱 이 계절에만 좀 볼 수가 있어서 외출을 안 하고 지금 못하고 놀고 있답니다. 올해 제가 참 예쁘게 감상을 한 샤넬양 제비꽃인데요. 오늘 바깥으로 내놓았답니다. 이 아이는 꽃이 좀 개화기간이 상당히 좀 길었고요. 향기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요즘 제가 또 향기 있는 식물에게 빠졌답니다. 지금 아직 이쪽이 다 정리가 안 돼서 좀 많이 어수선하답니다. 요즘 또 향기에 빠졌기 때문에 내일 아마 희순야생화에서 대품 노란 장미하고 또 샤넬 장미가 와야지만 정리도 되고 또 옥답도 수리를 좀 해야 돼서서 좀 옥답 수리가 다 끝나고 난 뒤에 완전히 좀 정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조금 제 스타일은 아닌데요. 오늘 튤립 바람에 이렇게 좀 어수선하게 지금 담아보고 있답니다. 영상을 담고 있는데 갑자기 비행기가 지나가서 중지를 하고 다시 영상으로 담고 있답니다. 중간에 소음이 좀 들리시더라도 이해를 부탁을 드립니다. 지금 저쪽에 아직도 건강하게 짱짱하게 있는 시클라멘하고 또 제가 얼마 전에 분갈이를 한 샤넬양 제비꽃을 이동을 해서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뒤쪽에 보이는 아이들이 분갈이를 해준 샤넬양 제비꽃이랍니다. 분갈이를 좀 여러 개를 해주다가 보니까 화분이 부족해서 저번에 우물정 진주바이솔을 다녀오게 되었답니다. 우물정 진주바이솔에는 바이솔이 진짜 엄청실이 많이 있었답니다. 또 다양한 화분도 너무너무 많아서 구경을 잘하고 왔답니다. 우물정 진주바이솔 사장님께서는 참 성격도 엄청실이 시원시원하시고 포스도 남다르시게 참 멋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또 야생화 블루베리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셔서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라고 말씀을 해드리니까 더 친절하게 참 잘해줬답니다. 다시 한번 진주 바이솔 사장님 감사합니다. 이쪽에는 지금 제가 초겨울부터 키웠던 시클라멘인데요. 지금 계단 안에서 지금 오늘 어저께 좀 촬영을 하고 또 들였다가 아침에 내놓았는데요. 지금도 이 아이들도 물기가 마르지가 않아서 조금 힘이 없는 것 같습니다. 날씨가 더워지면서 이 아이들이 좀 많이 그래도 꽃송이는 좀 줄었답니다. 그래도 참 이 아이들은 오랫동안 겨울 내내 볼 수 있는 참 감사한 시클라멘 꽃인 것 같습니다. 분갈이는 또 따로 못 해줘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답니다. 애기 사과꽃인데요. 이 아이도 제가 어제 예쁘게 영상으로 담았죠. 분갈이도 못 해주었는데 해마다 예쁜 꽃을 보여주어서 한번 담아 본답니다. 지금 이 아이들은 제가 겨울 내내 계단에서 관리를 해준 아이들인데요. 루이콩은 이제 확연하게 촉이 잘 보인답니다. 이색제비는 곧 꽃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. 제일 먼저 예쁜 꽃을 보여준 홍학제비꽃도 참 예쁩니다. 이 아이가 제가 너무 예뻐서 다시 또 추가로 택배 주문을 해서 우물정 진주바이솔에서 또 데려온 화분에다가 얼마 전에 분갈이를 해주었답니다. 흑제비꽃인가요? 이 아이가 갑자기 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려고 합니다. 이 아이도 다시 주문을 한 홍합 제비꽃이랍니다. 제가 너무너무 어설프게나마 분갈이를 해주게 되었는데요. 결국 좀 이 아이는 좀 활착을 잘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 야는 또 제가 실패를 했답니다. 맨날 유튜브를 보고 선생님들께 배우고 공부를 해도 저는 이상하게 손재주가 없어서 실전에는 참 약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국 또 한 포기가 좀 이상이 있어서 잘라 주었답니다. 조금 제가 공부를 맨날 해도 손재주가 없고 실전에 약하기 때문에 보시고 좀 한번 웃고 가시라고 영상으로 담아보고 있답니다. 제가 한번 웃음이 터지면 한 시간을 웃어야 되고 울음도 또 터지면 한 시간을 또 울어야 한답니다. 그래서 또 지금 웃음이 자꾸 나려고 해서 또 저쪽으로 가서 다른 아이들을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. 저쪽에서 조금 다른 아이들을 영상으로 담고 이쪽으로 와보니까 해가 조금 지려고 하니까 튤립이 잎을 더 많이 다물었습니다. 제가 어저께 난석을 조금 구하고 또 불의 옥잠을 조금 구해보려고 에르베 플라워를 우리 맙동무님하고 함께 다녀오게 되었답니다. 어제 에르베 플라워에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와 계셨는지 정말 주차가 할 곳이 없어서 난리도 아니었답니다. 정말 그렇게 많은 분들을 보면서 좀 봄에는 꽃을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또 조금 꽃을 좋아하시지 않는 분들도 봄이면은 예쁜 꽃에 에너지를 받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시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답니다. 저는 봄에도 겨울에도 일주일에 거의 한 번씩은 남사 화훼단지를 다녀오는 것 같습니다.
요즘 또 예삐 플라워에도 엄청나게 꽃을 또 구경을 하시러 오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계시답니다. 저도 겨울에는 거의 한 달에 한 몇 번쯤은 꼭 예삐 플라워를 다녀온답니다. 예삐 플라워 사장님이 인상이 참 좋으시죠. 특히 우리 밥동무님하고는 엄청 실이 개인적으로 친하게 지내지 않나 싶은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. 항상 또 두 분이서 계산을 하고 그러면서 웃는답니다. 저는 계산을 좀 하라고 우리 밥동무님한테 돈을 주고 또 바깥에 있는 꽃을 구경을 하다가 한번 쳐다보면 두 분이서 무엇이 그렇게 재미있는지 항상 웃고 그러시는 모습이 참 보기가 좋았답니다. 그런 모습을 지켜보고 있다가 제가 이제 마지막에 박스를 들고 나올 때는 가끔씩 예삐플라워 사장님께 재밌는 립 서비스도 가끔씩 해드린답니다. 요즘 또 조금 힘드신 분들도 많이 계시죠. 가끔씩 여기 오시는 분들께서 아파트 관리비도 좀 많이 오르고 또 연료비가 많이 올랐다고 조금 힘들어 하신 분들이 계셔서 제가 또 바깥 소식을 간간히 듣는답니다. 그래서 저는 돈도 안 들어가는 립 서비스를 가끔씩 재밌게 해주는 편이랍니다. 항상 저도 저 혼자서는 이런 환경을 또 꾸밀 수가 없답니다. 항상 헤어샵을 운영을 하시면서 참 성실하게 사셔서 항상 자기가 또 하고 싶은 취미생활이나 그렇게 하면서 당당하게 멋스럽게 살아가는 우리 밥동무님의 공이 상당히 크답니다. 우리 밥동무님 올해도 잘 부탁드려 본답니다. 지금 날씨가 많이 쌀쌀해지고 있습니다. 오늘은 우연찮게 너무너무 튤립이 예뻐서 한번 영상을 두루두루 담아보게 되었답니다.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